에테르넬의 페어리마크를 곁들인 템셋으로 충격을 안겨준 페어리마크죠. 스펙업 후 템진단도 맡기고 초고스펙을 목표로 열심히 달려가고 있는데 오늘은 무려 커포링과 가엔링 이십삼 성 강화를 맡기러 왔다.
일 조 매소면요? 어, 기대값상 가능해요. 근데 무슨 템이었지? 가엘링이랑 커포링일 거예요. 차곡차곡 싸우고 계시고. 네, 몽벨. 어, 몽벨 쉣! 백이십육에 육 퍼센트. 와우, 육사작 삼십육에 팔육육. Holy shit! Exceptional까지. Wow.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. 오늘 커포링 삼십육에 팔육인데 추업이 백삼십팔에 육이에요. 백삼십팔에 육 삼십육이에요. 이거는 미친 겁니다. 메소 일 조 홀리 쉣! 거기다가 스페어까지 치면 일 조 거의 이천억은 나올 것 같아요. 일 조 이천억이 뭐야? 커포링 하나에 사십억 잡아도 몇 개야 이게. 미시다. 커포링 이십삼 성 기대값이 여러분들 샤타 기준 한 육천억, 칠천억? 아, 칠천억 정도 나올 거예요. 근데 그거 다 스페어 포함입니다. 그러니까 그래서 본주님이 준비한 메소 사실 널널해요. 스페어도 많기 때문에 사실 널널한, 널널한 금액인데 사실은 운빨이 중요하다 보니까 제가 오늘 얼마나 잘 보내냐 그게 관건인 거예요. 제발 그냥 한 방에 가라. 진짜 여러분들 가보겠습니다. 바로 원트 바로 박을게요. 어! 자, 다시 이십이 성 왔어요. 일 트 실패. 아, 이 트 실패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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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트하고 나가리 됐다 이거. 아, 갈림까지 시원하게 하고 들어갑시다. 시원, 시원하게 하고 들어가자. 그냥 깔끔하게. 이게 나을 것 같아. 아! 아, 지금 한 네 번 온 것 같아요. 어, 십구. 아, 십구 한 번 왔다. 와. 아, 이십 개비 개비 개비. 십구 다시 와서 극복을 해야 되는데 그릇이 한번 가자. 이십 성 레쓰고 이십 성 레쓰고. 아, 아, 아유 씨, 깜짝아. 아, 나 진짜. 아, 존나 깜짝 놀랐네 진짜. 어, 십구 성? 십구 성 사 트야 삼 트야 여러분들? 아니 십구 성 주작 맞는 것 같아 아무리 봐도 니말. 자, 십구, 이십 몇 번째야? 일곱 번째야 여덟 번째야? 야, 진짜 이거는 십구, 이십은 주작 아니냐 이거 진짜? 어? 아홉 번째 가자. 어, 한 번 갔다 가자. 가보자. 한 번 왔어. 한 번 왔어. 아씨, 아, 캐치가 힘들어. 캐... 아! 아니 진짜 너무하다 진짜.
야, 봐봐. 또 십구, 이십 나생문 바로 걸리잖아. 아, 사사구공이었어? 아, 봐봐. 샤타 때 멸망전 그냥 하는 게 훨씬 더, 봐봐. 십구, 이십 개주작 맞다니까? 이십 성 말고 봐봐. 이게, 이게 말이 된다고? 와, 십 번 눌러서 두 번 왔다. 씨발 십 퍼센트야 확률 이거. 어? 아, 이십이 한 왔다. 와, 씨. 팔백오십억 쓰고 이제 일 트 한다, 야. 원, 레쓰고. 어떻습니까? 나 안 봤어. 방송화면만 켰어. 어때요, 여러분? 안 봤어, 나. 아, 시발이라고요? 와, 조작 게임 진짜. 아, 이게 문제라니까. 이십삼 성 try 할 때는 안 터지고 이십, 이십삼, 이십, 이십 왔다 갔다를 많이 하는 사람이 이제 기대값적으로 많이 이득 보는 거예요. 가자, 스물일곱 번. 아, 스물일곱 번. 야, 십구 또 왔다. 스물여덟 번째. 아, 아휴. 아, 갔다. 씨, 와. 아, 이십이 왔다. 형님 왔다. 아, 아, 못 맞춰서 까비. 아, 아, 이십이 다시 왔다. 나이스. 오트다, 오트, 오트. 아, 오트다. 아, 아, 왜 이렇게 못 맞추게 돼? 아, 진짜, 진짜 짜증나, 진짜, 진짜. 아, 아, 진짜 미치겠다. 이게 캐치가 못 맞출 때 그 아쉬움도 따따블로 들어가니까 화가 더 나는 것 같아. 스타포스 할 때 보면은. 날먹 좀 시켜줘. 어, 날먹 나이스. 아, 진짜 씨. 아우. 십구 날먹. 날먹. 오케이, let's go. 이십이 let's go. 오, 바로 흐름 바꿔. 맞췄고. 아, 까비. 어, 나이스. 이십이 다시 칠 트. 칠 트 let's go. 아, 칠 트 까비 디번.
아, 제발 여기서 또 이십이 성 다시. 어, 나이스. 팔 가자, 팔. 아, 아, 까비 팔 실패. 오케이. 어, 붙 가자, 붙. 아, 아, 붙 까비. 어, 또 와서 십 가자. 십, 십, 진짜.
야, 이번에 기회야. 진짜 이럴 때 잘 되는 거야. 이게 지금 기대감 많이 깎아먹는 거야 지금. 아, 십일 트 안 되네 띠발.
나이스! 십사 트 맞나요? 제가 말한 게 이거예요. 여기서 지금 이십삼 성 try 많이 하면서 여기서 기대값을 깎아먹는 거야.
아, 십삼 트 실패 니발. 야, 또 왔어! 십사 트! 어, 십사 트 실패. 십오 트 가자, 십오 트, 레쓰고! 아, 십오 트야! 야, 또 왔어! 십육 트야!
나 진짜 메이플 하면서 이런 거 처음 겪어봅니다, 여러분들. 여러분들 처음 보죠? 이십, 이십이, 백 번 넘게 누르고. 아, 씨. 야, 십칠 트! 아, 십칠 트 실패! 야! 여러분들, 메이플 기네스 기록 아니야, 이거? 여러분들, 이거 진짜 메이플 기네스 기록이에요, 진짜! 이 정도 확률이면 이십오 성급 확률 아니야, 이거? 진짜 한 삼천억은 아꼈어요, 형님. 진짜 이번에. 매소 얼마 쓰지도 않았잖아, 봐봐. 아, 근데 사실 안 터지고 이십삼 일 갔어야 찐인데. 이십 트! 아, 깨비. 아, 이십삼 성! 아! 아, 이십칠 트도 실패야? 아, 삼십일 트 실패 뭐야? 아, 진짜 이 병신 게임 진짜. 아, 사십일 트도 안 되네. 아, 사십사 트도 안 돼, 진짜. 아, 지금 못 맞췄다, 까비. 와, 이제 갔다, 씨발, 사십육 트. 와. 깡강화 오천오백억에 스페어 한 오십 개 정도인가? 팔천 몇억 썼어요. 팔천 몇억. 팔천 몇억인데 웃긴 게 뭐냐면 원래 사십육 점 하위 십 퍼센트 그 미만이 거의 오 퍼센트까지 가요. 이 정도거든 원래? 근데 아까 이십이 성 아까 십삼 연속트? 이거 덕분에 지금 하위 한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로 마무리한 거야. 하위 이제 이십오 퍼센트로 끌어온 거예요. 지금 그나마 하위 이십오 퍼센트로. 극하위권은 면했다. 진짜 다행인 거죠, 어떻게 보면은. 지금 이 상황 확률상으로도 계산하기 힘들 정도로 말이 안 돼요, 이 운이. 그리고 무슨 저기 십구, 이십, 열세 번 실패를 무슨 밥 먹듯이 하는 것도 확률상 말이 안 되는 수준이고. 그러니까 이게 스타포스 할 때마다 말이 안 되는 상황들만 나와. 이게 말이 안 되는 상황들만 계속 나오다 보니까. 이제 가일링 들어갑시다, 형님. 이제 가일링 들어가자. 예, 가일링 들어갑시다, 형님. 아, 까비 이 트째 실패. 아, 삼 트 실패. 아, 뭐야.
아, 존나 잘 깨진다 진짜. 아, 갔다! 형님 갔어요! 십칠 트! 와, 좋았다 진짜. 야, 다행이다. 그래도 개존망은 안 했다. 아니, 가일링이 은근히 개난사에도 돈 얼마 안 드네. 가일링 이십삼 성 개난사에도 얼마 안 드네. 아, 진짜 좀 오늘 좀 화를 좀 많이 냈어요 여러분들. 여러분 오늘 좀 안 좋은 모습 보여드려서 죄송합니다. 오늘 진짜 오늘 샷건 한 세 대 친 것 같고 샤우팅 한 세 번 한 것 같고 여러분들 사죄드리겠습니다.